유튜브 육십 초 상식 열정왕비입니다. 미디어 강의를 다니며 유튜브에 대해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요. 채널 기획은 어떻게 하고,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하려면 어떻게 하고, 구독자 영 명, 수익은? 최적 영상의 길이는? 저작권, 무료 응원, 무료 이미지. 현장 강의 삼 년 노하우를 대공개하려고 합니다. 전 세계 인구는 칠십칠억 명 정도입니다. 유튜브 채널 개수는 이천사백삼십만 개 정도고요. 영상 명함 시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이 방송을 보며 저와 함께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꾸미고 운영해봐요. 유튜브로 수익 내는 네 가지 방법. 첫째, 가장 기본은 조회수 수익이죠. 구독자 천 명, 시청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으면 유튜브에 광고 삽입에 대한 허가 신청이 가능해요. 둘째, 브랜드명 노출. 기업이나 도서, 전자제품 등 리뷰를 통해 수익이 낼 수 있어요. 셋째, 슈퍼챗. 아프리카 티비의 별풍선하고 비슷한 건데요. 시청자들에게 직접 후원을 받는 게 슈퍼챗이라고 있습니다. 보통 칠십 퍼센트는 유튜버가 가지고 삼십 퍼센트 정도는 유튜브에 수수료를 냅니다. 넷째, 직접 제품을 판매하는 커머스. 수익을 내는 방법은 대략 이렇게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